그러니까 여러분들, 저 오늘은요 그거 눈물나는 희생 게임 할 건데, 난 유비에이 미투 듣고 화면 희생해야지만.
야, 세훈아, 우리 인사하자, 우리 일단. 잠만 나. 나 인사하는 것 좀 하고.
형, 나 이쪽에 있을게. 여기서 딴 데 있.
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오늘 눈물 나는 희생 게임 한, 한다고 했죠?
오늘 희생 게임을 해야 되는데, 지금 희생하는 사람이 없어갖고.
그럼 내가 희생할까?
어, 그렇게 하면은 진짜 미안한데, 우리 유튜버끼리, 그치?
어. 아, 근데 아무도 희생을 안 하는 거 보니까.
누가 욕했나봐, 땡땡땡 나와.
아, 근데 내가, 내가, 아, 유튜버가
응.
그거 희생하면은 뭔가 좀 재밌지 않을까?
그런가? 그럴 수도 있고.
지옥에서 보자.
오, 시립밥! 나이스.
지옥에서 보자! 이런 게 나왔는데? <laughs>
그건 엄청 괜찮.
우. 아, 진짜. 오노. 저 내가, 내가 그거 버튼인가? 버튼인가 그거? 어, <laughs> 집에서 보자.
아, 한 명 희생을 또 해야 돼.
내가 희생을 좀 구해줘.
그런데 아무도 안 죽으면 다행인 건데.
내 키를 갖고 와야 돼?
제발.
오케이, 내가, 형, 우리 둘이 가자. 키 찾으러. 어, 잠깐만.
오, 이미 희생을 했네? 어, 참, 누가 잡았는데?
희생을 했어, 누가. 그러니까 희생을 했는, 해줬는데, 감사합니다. 희생을 해줘서. 형, 일로 와. 나와봐. 이제 지나갈 수 있어.
승민아, 나 그 one 있지? 챕터 one.
어.
그거 깨가지고 할 수 있다? 그 혼자?
야, 나 여기는. 어, 누가 희생해서 용암이 없어졌어.
그래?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도 되지.
응.
아, 이거 동레버가, 아.
레벨 찾아야 되는데.
안 돼! 그건 진짜 너무 눈물이 나, 진짜. 누가 눌렀다.
진짜 눈물 나? 내가 눌렀어.
승민아, 고마워.
<laughs> 뭐야, 뭐야.
눌렀다.
누가?
누가?
형, 나 점프 점프하고 있어. 형, 나 점프 점프하고 있다? 이응이응 디귿 뭐야? 형, 나 점프 점프하고 있는 거 보여? 형, 나 등 뒤에 있다?
어? 너 부활했어?
어! 나 부활했어.
그래?
내가 희생해가지고.
나 유튜버야. 나 저 유튜버예요라고 보냈음. 그러니까 아마도 나를 선택하진 않을 거야.
형, 로벅스 하고 있는 얘 할까? 그다.
아니, 나는 그냥 베이컨 했어. 나 말고. 나 말고 그 침 흘리고 있는 베이컨 있지.
아, 그거. 나도 그거 했어.
그래?
남사 여섯 명이래. 형 떨어졌어? 어디로 가? 여기 있다. 누군가 칼로 죽이면 길이 열려. 난 죽을 거야.
아, 나 죽었다.
안 돼. 형.
어?
안 돼.
어, 도훈아, 나 따라가고 있을게.
오케이.
나 챕터 이로 들어왔어. 챕터 이 엄청 어렵던데.
나도 희생했어. 형, 나도 갈래. 챕터 이. 몇으로 가? 일부터 오까지죠. 어디로 들어가? 형?
아, 나 이미 들어왔는데.
아, 그래?
너 따라하고 있어. 오케이.
형 뭐해? 형 지금 이 하고 있어? 형,
어?
이 하고 있어, 지금?
어. 하고 있는데 희생하는 사람이 없어, 거의.
그럼 형이 희생하면 되잖아.
어, 그래.
응? 야, 성훈아, 나 렉 걸렸나봐, 이거.
왜?
이거 안 돼.
뭐가?
이거 안 돼. 나 희생하려 하는데. 나 희생하려 하는데 안 돼.
나 지금 포켓몬,
이거 렉 걸렸는데 안 죽어, 아예.
나 지금 포켓몬빵 함- 먹고, 먹으면서 하고 있다?
야, 여기, 여기로 가보자 하면 동굴. 야, 동굴로 가야지 스토리가 이어지는 거 아님? 렉 걸렸는데, 이거? 나 저번에도 렉 걸려갖고 안, 못했었는데.
그래?
응.
나 지금 눈물 날 희생게임 그거 하고 있어.
그래?
아, 위, 눈물 날 희생게임 타워 하고 있어, 타워.
아니야. 재설정해야겠다.
타워 하고 있어.
이상해, 이거. 제작자가 일부러 하는 것 같아. 야, 렉 걸렸다. 나 좀비 약 올리는 중이야.
형, 딴 게임 할까?
그래? 어, 여러분들, 이제 바이 할까요? 응, 이제 바이 하자.
응.
아니, 이제 영상을 끄자고. 여러분들, 영상 끝났고요.
여러분들,
바이예요.
여러분들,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요.
바이. 어, 맞아요. 추석 잘 보내시고요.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.
아, 선물도 받고 해야죠. 아니, 용돈도 받고 해야죠.
그리고 용돈, 아니, 용, 용돈 많이 받으세요.
네. 빠이요.
여러분들,
빠이요.
빠이요. 즐거운 추석 되세요.